안녕하세요. 노무법인 인율의 황은호 노무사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은데요. 오늘의 주제는 임금 계산 실전 연습입니다. 어, 많은, 많은 인사 담당자들이 사실은 임금의 개념을 모두 알아야 되는데, 또 기본적인 임금 계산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런 부분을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좀 앞으로는 이런 다양한 상황에서의 임금 계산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그 중에서도 임금 계산 실전 연습, 평균 임금과 관련된 기본적인 계산 방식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전 연습 문제이다 보니까 자, 문제가 있고 여기에 대한 문제풀이 과정으로 큐 앤 에이 형식으로 진행할 예정이니까 한 문제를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칠월 삼십일까지 근무한 해당 근로자의 평균 임금을 계산하시오. 사업명이 홍길동이죠. 입사일이 이천십구 년 이월 십일, 퇴사일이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일일입니다. 그래서 칠월 말까지 근무한 걸로 보이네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자료에서 제시하고 있는 건 오월, 유월, 칠월에 대한 급여 명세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 특이사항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홍길동은 코로나 확진으로 무급휴가 칠 일을 받았네요. 그래서 임금이 조금 줄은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간을 드릴 텐데요. 문제를 한번 직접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시정지를 잠깐 눌러주시고 문제를 직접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저는 삼 초를 셀 테니까요. 삼 초 사이에 일시정지를 누르시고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문제풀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평균 임금은요, 이를 산정하여야 할 사유가 발생한 날 이전 삼 개월 동안 그 근로자에게 지급된 임금의 총액을 뭘로 나누죠? 그 기간의 총 일수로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오월, 유월, 칠월 지금 급여 명세서가 나와 있죠. 그 해당 금액의 계산 방식을 실제 보겠습니다. 평균임금 계산은 분모와 분자로 구분되는데, 분자 같은 경우에는 삼 개월 동안 지급받은 임금의 총액을 모두 합하고요. 분모는 자, 삼 개월 동안의 그 기간의 총 일수입니다. 그래서 이는 월력 일수를 의미하기 때문에 오월 달에 삼십일 일, 유월 달에 삼십 일, 칠월 달에 삼십 일 모두 합한 총 일수를 가지고 나누게 되면요. 해당 금액은 계산이 팔만 이천구백이십사 원이 나왔네요. 여기서 중요하게 보실 것은 평균 임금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계산하게 되면은 기본 단위가 일 급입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 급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퇴직금을 계산할 때는 일 년 근속에 대해서 삼십일 분 이상의 평균 임금을 지급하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평균 임금을 계산하게 되면은 곱하기 삼십 일 곱하기 근속연수를 곱하면은 퇴직금, 법정 퇴직금에 해당되게 됩니다. 자, 첫 번째 문제 풀어봤고요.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요, 이제 근로자가 퇴직을 했는데 평균임금을 똑같이 계산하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특이사항, 특이사항은 경영상의 어려움으로 휴업을 했습니다. 회사가 한 달 동안 휴업을 했네요. 아까 입사한 기간 퇴직일은 같고요. 여기서도 오월, 유월 급여를 명시, 그 명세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유월에는 어, 휴업을 하다 보니까 일부 금액이 감액이 돼서 지급을 했네요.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잠깐 직접 풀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일시 정지하시고 직접 한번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삼 초 후에 정답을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문제 풀이 보겠습니다. 자, 평균임금 산정 기간 동안에 만약에 회사의 귀책 사유로 휴업한 경우가 있다면요. 어, 평균임금 산정 시에는 그 휴업한 기간과 임금을 모두 제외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시행령, 근로기준법 시행령에서요. 그래서 실제 해당 임금 명세서를 가지고 계산을 해보면요. 어, 자, 유월 달에 전부 휴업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어, 유월 달에 지급된 금액은 이만큼에 해당되고요. 실제 계산을 하다 보니까 그러면 유월을 제외하고, 자, 분자는 오월과 칠월, 분모도 오월과 칠월, 즉 휴업한 기간은 분모와 분자에서 모두 제외하여 나머지 기간과 금액을 가지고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평균 임금이 구만 원이 산출됐네요. 자, 이해하시겠죠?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제 볼까요? 자, 세 번째 문제는 아까는 휴업한 기간이 한 달 있었다면은 이번엔 동일하게 근무를 하고 퇴직을 하는데 유월 일일부터 유월 십오일 동안 정직의 징계를 받은 케이스입니다. 급여는 오월, 유월, 칠월 동일하게 나와 있고요. 자, 두 번째 문제가 삼 개월 동안 휴업이 있었다면 지금 세 번째 문제는 중간에 십오 일 동안 정직이 있는 경우에 해당됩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평균 임금을 어떻게 계산할지 한번 직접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동일하게 삼 초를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지금부터 문제 풀이해 볼까요? 자, 시행령에는 평균임금의 산정 시 그 기간과 금액을 제외하는 사유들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아까 두 번째 문제에서 풀어봤듯이 대표적인 경우가 어, 휴업한 기간에 해당되고요. 수습한 기간도 해당됩니다. 출산 전휴가 업무상으로 다친 기간 등이 모두 육아휴직도 포함되네요. 이런 기간들이 모두 포함되는데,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직의 경우는 없죠. 즉, 정직의 징계는 근로자의 귀책 사유로 휴업한 기간이기 때문에 법상 선, 평균임금 산정의 제외 사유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 말은 즉슨 지금 삼 개월 동안 임금이 일부 줄었죠. 줄은 금액을 어떻게 한다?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그대로 반영합니다. 자, 정직의 기간 동안 유월 동안 급여는 줄었는데, 자, 분모에서 유월에 해당 총일수는 아까와 달리 그대로 들어가죠. 그래서 정직을 받은 기간이 포함되어 있다면 결국엔 평균임금은 어, 높아진다, 낮아진다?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 휴업한 기간 한 달을 뺀 것과 비교해 봤을 때 정직의 기간이 있기 때문에 분모는 안 줄어들기, 안 줄어들었기 때문에 해당 평균임금은 줄어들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평균임금의 계산, 여러 가지 상황에서 연습을 한번 문제풀이를 해봤는데요. 자, 첫 번째는 일반적인 평균임금의 계산 방식, 두 번째는 사용자의 귀책 사유로 휴업한 기간, 세 번째는 어, 근로자의 귀책 사유로 정직의 징계가 있는 기간의 사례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각각의 계산 방식이 조금 차이가 있다는 것을 한번 보셨으면 충분히 평균임금 계산 방식을 이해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앞으로는 이, 이런 다양한 상황과 키워드를 활용해서 임금 계산을 어떻게 하는지의 상황, 사례에 대해서 다양하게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